자, 여러분, 어, 요번 영상은요, 제가 상금을 어디다 썼고, 그 다음에 이제 파이트클럽 끝날 때 마지막 대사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오해를 많이 하시더라고. 아니 뭔데 인생을 맞살아, 너 진짜 전과자 아니냐, 뭐 이런 것도 이런 것도 조금 말씀을 드릴 거고, 현재 상황이랑 앞으로의 저의 목표성을 여러분들께 조금 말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뭐 큐 앤 에이 아닌 큐 앤 에이고요. 어, 지금 제가 하고 싶은 말들과 여러분들께 좀 전달드릴 메시지를 조금 정리를 해서 갖고 왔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상금을 제가 어디다 썼는지 조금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상금 같은 경우에는 소득세 정도만 좀 떼고 받았던 것 같아요. 일단은 가족을 위해 다 썼습니다. 저희 집이 음식 가게는 하고 있지만 남들에게 보여지는 모습은 설영호네 집이 되게 부자인 줄 알고 이천에서 제일 장사 잘 되는 줄 아는데, 저희 집은 빚이 되게 많습니다. 아, 빚이 되게 많아서 그간 제가 살면서 저희 가족이 단 한 번도 집을 가져본 적이 없어요. 근데 제 인생 이십팔 년 만에 저희 자가주택을 엄마가 계약을 하셨어요. 란 게 바로 이 집입니다. 이렇게 비싼 집은 아니고요. 저는 인생을 되게 힘들게 살았어요. 엄청 힘들게 살았고, 또 삼 년 전부터 제 인생 곡선 그래프가 진짜 거의 밑바닥을 치기 시작해가지고 빚도 많이 지고, 그다음에 번번한 직업도 없었고, 정신과적으로도 되게 막 문제가 많았어가지고, 그러면서 그 돈을 다 엄마가 해주셨어요. 한 십 년 넘게 늦잠 한 번 안 주무시고 아침 여섯 시까지 가게를 가셔가지고 저녁 아홉 시까지 해장국집을 하세요. 저 같은 경우는 되게 불효를 저지른 거죠. 삼 년 전에 저도 직업이 되게 좋았었는데 일말의 어떤 사건을 계기로 되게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떨어지니까 한도 끝도 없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돈을 많이 갖다 썼어요. 근데 요번에 이 집 계약할 때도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더라고. 그때는 방송 시작 초창기기도 했고 한 달에 많이 벌어야 십만 원, 이십만 원 요렇게 벌 때라 가지고 친구들한테도 돈을 되게 많이 빌렸어요. 나 이거 방송 계속하면은 정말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돈이 한 푼도 없다라고 말을 했는데 친구들이 많이 도와줬었습니다. 그래서 상금은 저희 어머님 이사할 때, 그리고 또 이사 비용에다가 또 썼고요. 저희 누나한테 또 좋은 선물도 사줬고, 절 도와준 친구들 돈 다 갚았고, 그간 무료로 저 운동 가르쳐주셨던 관장님께도 사례 비용 드리고, 저 화이팅 하라고 이렇게 도와줬던 우리 주짓수 체육관 식구들한테도 피자 치킨 이렇게 다 사주고, 삼 년 동안 남들한테 빚진 거를 한 번에 다 갚으니까 돈이 진짜 없더라고요.
다행히도 이제 다른 뭐 분들이 사랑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후원금이나 이런 걸로 지금 방송국을 조금 더 키우려고 어 계속 저축을 하고 들어오는 돈으로 유튜브에 계속 투자를 하고 하면서 아 이렇게 지금 유지해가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상금은 허투루 쓰지 않았습니다. 어 그 상금으로 그렇게 행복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마지막에 인생을 막 살았다는 멘트는 뭐, 뭐 진짜 뭐 건달 생활을 했냐 하시는데, 저는 남한테 피해주면서 살아본 적이 거의 없어요. 물론 털어서 먼지 안 나오는 사람은 없겠지만 진짜 떳떳해요. 뭐 얼마 전에 뭐 루머 사건이 있었고 했는데 저는 그 루머에서 단 하나도 맞는 점이 없었고요. 제 주변 사람들은 그 루머를 보고 되게 웃었어요. 지어내도 어떻게 이걸 이렇게 지어내냐 이러면서 되게 많이 웃었어요. 그래서 저는 인생을 막 살았다는 게 남들을 괴롭히고 뭐 이렇게 막 그러면서 막 뭐 그렇게 막 산 게 아니라 안 해본 일이 없이 진짜 제 손에 봐가면서 살았어요. 받는 거에 익숙하지가 않은 사람이에요. 주는 거에 익숙한 사람이지, 제가 아프리카 방송할 때도 우리 시청자들이 별풍선 계속 많이 쏴주면 저는 쏘지 말라 그래요. 어, 오늘 돈 벌 만큼 벌었으니까 쏘지 마라, 이런 사람이에요, 저는. 이제 스무 살 넘어 사회생활 시작하고부터는 제 자신을 많이 못 챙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기 아닌 사기도 좀 많이 당하고 말린 돈도 되게 많고, 운동 쪽을 제가 진짜 너무 사랑해서 계속 하다가 너무 안 좋은 사람을 만나서 그 사람 때문에 운동을 그만뒀었어요. 스물네 살 때. 아, 그때는 이제 트레이너 할 때였는데 그때 트레이너 그만두고서 운동 아예 안 해야지 생각하면서 안 해본 일이 없는 것 같아요. 뭐 현장 일부터 시작해서 뭐 택배 소장, <laughs> 택배 기사도 했었어요. 저 택배 기사도 했었고, 그다음에 뭐 고등어도 주스로 가보고, 그다음에 뭐 저기 도축장 가서 저기 그런 것도 막 해보고, 안 해본 일이 없어요. 진짜 먹고 살라고 안 해본 일이 없어요. 그래서 그렇게 살다 보니까 너무 내 인생을 많이 허투루 사용한 것 같아요. 막 살았다고 하는 표현을 그래서 제가 그렇게 한 겁니다. 꿈도 희망도 없이 그냥 그 시간 자체를 진짜 삼 년이라는 시간을 그렇게 허송세월하면서 보내다 보니까 술, 담배에 찌들었고 자존감이 낮아지고 자신감이 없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내 자신을 잡아먹기 시작했고, 그게 공황장애, 우울증, 그리고 뭐 더 나아가서는 진짜 일상생활이 안 될 만큼의 정신분열이 오고, 약을 먹기 시작하면서 뇌가 많이 망가지고 고통에 대한 감각이 막 둔해지고 막 이런 시간을 불과 일 년 전까지 보냈어요. 그렇게 암흑의 기간을 진짜 보내다가 인생을 진짜 막 산 거예요. 이거는 진짜 막 산 거예요. 왜냐면 시간은 일 초도 돌이킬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들. 물론 나는 내 인생이 힘들었다고 생각하지만 나보다 더 힘들었던 분들도 많을 거고, 뭐 그런 분들이 내가 하는 이야기를 본다면 되게 어, 뭐 그깟 게 뭐가 힘들어라고 할 수도 있지만, 인간은 본인이 조그만한 상처라도 있을 때 있잖아요. 남보다 훨씬 아프다고 생각을 하는 생물이래요.
그래서 그런지 저는 제 인생이 진짜 너무 힘들었습니다. 음, 제가 감당하기엔 너무 큰 시련이었었어서 어, 그렇게 삼 년을 허송세월 하다가 저는 아직도 명준이라는 친구를 정말 좋아해요. 윽박이를 왜 좋아하냐면은 방송을 시작하게 된 이유가 그 친구 때문이에요. 그 친구가 전부터 저한테 그랬거든요. 너 말 잘하고 되게 활동적이고 힘도 있고 하니까 방송해봐라. 너랑 잘 맞는다 했는데 저는 생각도 안 하고 있었어. 이제 정신과 약 끊고 약 기운이 다 빠질 때쯤에 다시 인생을 돌아보게 되더라고요. 다시 한번 살아보자. 그게 올 작년 십이월 달이었습니다. 아, 그때 이제 집구석에 가만히 약 끊으면서 막 이렇게 있었다가 그 친구 유호성 씨 기억 아시나요, 여러분들? 어, 친구 유호성 안에 이거 이거 와, 와 이리 춥노? 그러고 있었어 집에서. 어 그때는 막 진짜 정신과 약 안 먹으면 일상생활이 안 됐었었는데 그거 끊느라고 그 집에서 그러고 있을 때쯤에 이제 명준이가 그 말을 했어요. 방송 해봐라. 그래 이래 사나 저래 사나 해보고 싶은 거 한번 해보자 이랬는데 나도 왜 하고 싶었냐면은 친구들을 하나둘씩 정리하다 보니까 얘기할 사람이 거의 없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얘기를 해도 뭐라는 줄 알아? 야, 너 힘든 건 아무것도 아니다 이래버리니까 얘기가 하기가 싫은 거야. 그래서 방송을 통해서 그냥 나를 표출하자 해갖고 시작했던 게 아프리카 방송이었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 앞에 파이트클럽 설영호가 생긴 거고. 그래서 제가 말한 인생을 막 살았다는 인생을 많이 낭비를 했었습니다. 약 삼 년이라는 시간을 낭비를 했고 그 시간은 저를 약하게 만들었고 그 시간은 저를 무너지게 만들었는데 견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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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견디다 보니 어느덧 약을 끊은 설영호가 왔고 그 약을 끊고서 정신력이 단단해졌습니다. <laughs> 정신과 멘탈이 그 전보다 훨씬 더 단단해졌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앞에 파이트클럽 일 번 설영호가 생긴 겁니다. 어, 제가 이렇게 왜 제 인생 스토리를 주구절절 인생을 막 살았냐는 얘기를 왜 하냐면은 지금 분명히 힘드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힘드신 분들이 있고 내가 원하는 인생이 아닌데 라는 분들도 있을 거고 현실의 벽에 막혀서 좌절하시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음, 저도 그랬으니까요. 전 지금도 빚이 있어요. 어, 근데 거의 다 갚긴 했는데 <laughs> 조금 남았어요. 근데 이건 금방 갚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웃을 수 있는데 어, 하고 싶은 거에 도전하세요. 늘, 늘 도전하세요. 그리고 시련이 있으면은 견디세요. 음, 견뎌보세요. 그리고 죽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을 땐 죽어도 보세요. 어차피 사람 그렇게 쉽게 안 죽습니다.
<laughs> 뭐 양간에 그런 말 있죠. 죽을 용기로 살아라. 그거 제가 볼 때 개소리예요. 죽을 용기로 살아라라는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죽어본 적이 없어서 그래요. 죽고 싶으면 죽어도 보세요. 잘 안 죽습니다. 그리고 살아나면은 그 죽었을 때 생각으로 다시 한번 살아보세요. 그러면은 저처럼 사라져요. <laughs> 그러니까 하고 싶은 것 다 하고 사시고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사세요. 삼 년 전 설영호는 그 말을 하지 못해서 정신병이 생겼는데 지금 설영호는 하고 싶은 말 다 합니다. 표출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모습을 여러분들이 나를 좋아하게 된 거고요. 음, 무슨 말인지 알겠죠? 하고 싶은 거 다 하시고 하고 싶은 말 다 하세요. 그리고 후회 없는 인생을 사십시오. 인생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음. <laughs> 저는 인생을 막 살았지만 지금부터는 잘 살 거니까 여러분들도 잘 살기 바랍니다. 어, 세 번째입니다. 현재는 어떻게 지내고 있나요 하시는데 현재는 너무너무 바쁜 시간을 행복하게 보내고 있어요. 예, 많은 유튜버 분들이 저한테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많은 기자분들이나 또 많은 어떤 매스컴에서 관심을 가져주셔가지고요. 일주일에 뭐 보통 촬영을 많게 하면 네 개 정도 막 다니고 더 많으면 뭐 일주일 동안 못 쉴 때도 있었는데 음, 지금 그런 행복을 많이 만끽하면서 살고는 있습니다. 저는 유명해졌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냥 평소에 나 살아, 나 살던 거에 그냥 조금 더 바빠졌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절대 유명해졌다고 생각은 안 합니다. 예. <laughs> 그리고 운동량을 굉장히 많이 늘렸어요. 이게 로드에프씨와 이벤트성 선수로 계약을 했기 때문에 어, 프로 계약을 아닙니다. 이벤트성, 이벤트 경기 선수로 계약을 한 거예요. 이벤트 경기. 근데 그 경기를 내가 지금 그냥 놀면서 막 이렇게 준비해서 나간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정말 실망적인 모습을 보여줄 것 같아서 현재 아침 다섯 시에 일어나서 산악구보를 혼자 하고 <laughs> 내려와서 또 생방송 촬영하고 저녁에 헬스장 가서 운동하고 주짓수, 주짓수체육관 나가서 또 여타 뭐 우리 동료들과 함께 훈련하고 혼자 샌드백 때리고 이런 식으로 타격 훈련이랑 주짓수 훈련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감사한 거는 우리 김대환 대표님과 정문홍 회장님께서 어, 분당 김대환 엠엠에이짐과 원주 강병점, 강변 로드에프씨점에서 하는 선수부 훈련에 언제든지 놀러와라 라고 초대를 해주셔가지고요. 어, 체계적인 트레이닝도 이제 감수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께 부끄럽지 않은 경기 스타일로 어, 이벤트성 경기지만 단발성 선수지만 정말 재밌는 경기 보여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아, 최종 목표는 뭔가요? 이런 말이 많은데 전 최종 목표가 그냥 평생 낚시하면서 여러분들 이렇게 소통하고 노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어, 낚시가게 하나 차려서 낚시가게 하나 차려서 와이프랑 그냥 짜장면 먹고 싶을 때 시켜 먹고 애들 학교 그냥 출퇴근도 좀 시켜주고, 어, 그게 그냥 소소하게 사는 게 목표입니다. 뭐, 뭐 목표라면 별게 있나요? 음, 그리고 대한민국 격투기가 정말 잘 됐으면 좋겠어요. 음, 이렇게 하려고 제가 로드에프씨에 들어간 거기도 하고, 어, 내가 정말 재밌게 잘 싸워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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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께 사랑을 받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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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이 격투기를 사랑해 주시면은 저뿐만이 아니라 어, 제가 범접할 수 없는 우리 프로 선수님들에게도 정말 좋은 기회가 되고 어, 그 운동할 수 있는 환경이 점점 좋아질 것 같아서 일단 제 최종 목표는 그냥 조그마한 낚시방 어, 하는 거랑 그 다음에 일단 결혼하는 거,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 격투기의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는 거, 그게 최종 목표 같습니다. 다 같이 잘 먹고 잘 살아야죠. 자, 이렇게 네 가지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 음, 상금의 쓰임새와 그 다음에 인생을 막 살았다라는 말이 조금 많이 여러분들께 궁금하다는 큐 앤 에이가 좀 많이 들어왔어서 뭐 이렇게 이야기를 좀 전달해 봤습니다. 음, 어찌됐건 이 상금도 그렇고 그 다음에 지금 제가 벌고 있는 돈도 그렇고 다 여러분들이 사랑해 주신 덕에 이렇게 잘 있는 거니까 음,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겸손하게 행동하면서 여러분들께 해가 되지 않는 그런 파이트클럽 일 번 설영호, 그리고 또 인간 설영호, 그리고 또 싸움꾼 설영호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저는 여기서, 어, 물러나 보겠고요. 음, 이제 겨울이 또 오고 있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어, 늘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기회를 잡는 <laughs> 사람에게만 오는 거니까 <laughs> 힘들다고 놓으려고 하지 마시고 하고 싶은 말, 하고 싶은 것 무엇이든 도전해보세요. 인생은 단 한 번뿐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사랑합니다. 안녕.